응? 너무 빨리 집에 가야
A에 폭탄 설치했으니까 A 이걸 지켜야 됨.
너무 근데 빨리 가야 되겠다.
이거 먹어줘 다들.
저 풀피임.
수류탄으로 빨리 자야 하셈.
미친.
최전방에 딱 있다가
오!
와 씨.
<laughs> 다 죽었어.
<laughs> 태영이, 태영이. 망치질하는 거 개웃기네.
저 대전차 수류탄이야.
어, 튀어나, 튀어나, 튀어나.
우라.
아, 철조망 누가 쳤어?
내가 목숨 걸고.
다음 업데이트 때 그거 모자, 그, 그 모자 추가된대요. 나인, 나인 모자. 그 이상한 그 캡 모자.